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청천벽력을 다뤘습니다. 아, 오늘 다룰 부분은 항룡유회라고 어, 이 글자를 다루도록 하죠. 항룡유회에서 항자는 오를 항자입니다. 그 다음에 용은 용용자, 용을 의미하죠. 그, 어, 유자는 있을 유자, 회자는 이게 뉘우칠 회자, 아, 후회 회자로 쓰여서 어, 후회가 있게 된다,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항룡유회라는 뜻은 그 하늘 끝까지 올라간 용에게는 후회할 일이 있다. 후회할 일이 생긴다. 뭐 이런 것이 느낌이 어떠세요? 이게 보통 이제 점에서 어, 점괘가 나왔을 때 에, 사용되는 건데 한자 문화권에서는 널리 사용되죠. 여러분 그 삼경 중에 하나이자 오경 중에 하나인 역경, 어, 구체적으로 주역, 주나라에 점치는 책인데 여기에 건괘, 예, 바로 하늘의 괘에 예, 이런 내용이 나와요. 어, 특히 육효라고 여섯 번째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어, 효사로 항룡유회가 어, 쓰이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어, 건괘를 보면 처음에 물에 잠겨 있다가 용이, 그리고 그것이 무태에 에, 드러나는 거죠. 어, 그리고 날아오르고, 그리고 군자가 되고, 어, 그리고 하늘 끝까지 올라간 용이 바로 항룡입니다. 보통 우리의 용은, 한자 문화권의 용은 주로 상서로운 동물, 상상의 동물로서 어, 일컬어지죠. 서양의 용은, 드래곤은 상당히 고약하고 인간에게 해를 끼치는 식으로 묘사되는데, 이것이 바로 용과 드래곤의 기본적인 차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항룡유회의 뜻은 사람이 극단적으로 아주 탐욕스럽게 욕심을 부리다 보면 최고의 권력, 최고의 부를 이룰 수, 이룰 수 있더라도 그 사람에게는 후회할 일이 생긴다 라고 하는데, 인생사의 이치가 그렇죠. 사람이 욕심이 지나치면 분명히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항룡유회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접했고, 다음 시간엔 결초보은을 다루겠습니다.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